해당 게시글은 제휴사인 라스위 컨텐츠입니다. 본지 편집 방향과 무관합니다. 수영은 균형 있는 몸매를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다이어트에도 아주 좋은 운동인데요. 수영으로 살을 효과적으로 뺄 수 있는 방법을 온라인 미디어 마이로아스에서 소개했습니다. 한 시간 동안 격렬하게 수영할 경우 약 팔백 킬로칼로리가 소비됩니다. 같은 강도로 일주일에 사 회씩 일 개월 동안 하면 일 점 이 킬로그램이 감량되죠. 좀 더 편한 중간 페이스로 삼십 분간 수영하면 약 이백오십 킬로칼로리가 소비돼 일주일에 사 회를 기준으로 일 개월에 영 점 오 킬로그램이 감량됩니다. 같은 양의 운동을 해도 사람에 따라 체중 감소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수영을 생활화하면 건강하게 체중을 유지할 수 있죠. 다이어트를 목표로 한다면 일일 한 시간 정도 중간 물결표 고강도 수영을 추천합니다. 평영은 쉽게 도전할 수 있으므로 초보자에게 적합합니다. 그 후 익숙해지면 배영, 접영 등 더 어려운 영법을 시도하세요. 보조 도구를 이용해 수영장을 왕복하면 굳은 근육이 풀려 움직이는 범위를 넓힐 수 있습니다. 빠른 왕복 수영 일 회 후 느린 페이스로 왕복 이 회를 반복하는 고강도 인터벌 훈련을 통해 칼로리를 더 많이 소비할 수 있으니 도전해보세요. 호흡 방법이 잘못되면 리듬을 타는 것이 어려워 빨리 지치게 되므로 정확한 호흡법을 배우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해당 게시글은 제휴사인 라스위 컨텐츠입니다. 본지 편집 방향과 무관합니다.
Audio Jungle. Audio Jungle.